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한국비엔씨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상반기 내내 조금 뼈아픈 하락 구간을 지나서 지금 반등 모멘텀을 그리면서 슬슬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죠. 육천 원대에서 슬슬 양봉과 음봉이 이제 번갈아 끼면서 답답한 박스권 구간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이 박스권 구간을 너무 답답해하지 마세요. 앞으로의 반등 모멘텀을 위한 매물대 형성 구간이라고 생각하셔도 좋고요. 한국비엔씨 하반기 흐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이 언제 어떻게 분할 매매를 하면서 상승 가닥을 한번 잡아볼 수 있을지 불안해하지 않고 마음 편하게 여러분 자금 지켜가실 수 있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와 더불어서 여러분이 매매 전략 세울 때 답안지가 될 수 있을 만한 이슈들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일, 이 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이의 아이엠에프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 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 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 배, 스무 배, 뭐 서른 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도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 원, 수천만 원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십만 원, 이십만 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어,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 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어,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천만 원 법니다. 뭐 몇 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쏙쏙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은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보시고 여유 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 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 최비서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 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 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뭐, 뭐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 번쯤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시고 리프레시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한국비엔씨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한국비엔씨 지금 현재 역시나 비만 치료제 이슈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제약바이오 테마주들을 굉장히 자주자주 브리핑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올려드린 제약바이오 테마주들의 공통점이 무엇이냐? 모두 다 이 비만 치료제 파이프라인 관련해서 이슈를 가져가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주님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의료 테마주들이 암흑기를 지났다고는 말 못합니다. 여전히 바닥 구간에서 썩어 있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고요. 반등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 종목보다 어, 여전히 좀 하락 구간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종목이 훨씬 많아요. 그런데 지금 제약바이오 테마주 중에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 모든 종목들이 공통점이 뭐냐? 바로 이 비만 치료제 이슈를 가져가고 있다. 하반기 우리 주주님들 무조건 돈 될 캐시카우, 여러분이 잡아가야 하는 돈줄로 이 비만 치료제를 반드시 집중하셔야 돼요. 괜히 하는 말이 아닙니다. 작년에 의료 에이아이 테마가 그랬던 것처럼 올해는 비만 관련 개발 소식이 있는 회사들이 돌아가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현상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구체적인 임상 데이터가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 유의사항이 분명히 존재하지만 여러분이 상승 여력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최근에 해외 바이오 벤처로부터 비만 치료 효과가 뛰어난 후보 물질의 개발과 이 상용화 권리를 취득한 한국비엔씨, 새로운 작용 메커니즘을 기반으로 개발된 것이기 때문에 기존 비만 치료제 대비 안정성과 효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은 만큼 우리 주주님들 하반기 과연 일 차 목표가 어디까지 한번 올려볼 수 있을지 차트 조금 넓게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어, 여기저기서 조금 아쉽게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종목이에요. 일단 일 차 목표가 구천 원, 만 원선 한번 터치하는 그 구간까지 우리 주주님들 똑똑하게 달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정보의 빈틈을 쏙쏙 채워드리면서 똑똑하고 현명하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불안하지 않게 마음 편하게 내 돈 지키면서 주식할 수 있다는 거 정보의 힘으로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한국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